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혹시 미생이라는 드라마를 기억하시나요? 제가 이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지금도 어쩌다 가끔 드라마를 다시 보곤 합니다. 왜냐하면 드라마에 명대사들이 너무 많거든요. 이제 어제 저녁에 어떤 명대사들이 있었나 한번 이렇게 검색을 해보는데 사람들이 이 말을 많이 적어놨어요. 고수는 겁이 많다. 뒤를 알기 때문이다. 하수는 겁이 없다. 뒤를 모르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제 어떤 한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어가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유독 이 분야만큼은 절대적으로 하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겁니다. 하수는 겁이 없다. 뒤를 모르기 때문이다. 여러분, 인생을 알 수 있습니까? 당장 내일 일도 모르고요. 얼마 뒤에 어떤 일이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는 결코 인생에 있어서는 고수가 될 수가 없어요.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이거든요. 우리는 절대적 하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좀 겁없이 달려들 때가 많죠. 뒤를 모르니까. 그런데 다행히도 그게 잘 되면 다행인데 안 되면 실수를 저지르고 상처가 남고 흠집이 생겨버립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하수이지만, 인정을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인생에 좀 고수로 넘어가려는 노력을 멈추진 않아야 한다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오늘 제목이에요. 버티고 이기는 거예요. 이게 사실 드라마에서 오상식 차장이 장그래 사원에게 했던 말입니다. 버텨라, 그리고 이겨라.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인생은 원래 고달픕니다. 쉽지 않아요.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버티고 이겨낼 체력을 길러야 돼요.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 시편 사십 편을 본문으로 정했는데 이 본문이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의 지은 시예요. 우리가 다윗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한없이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한 열다섯 살 정도의 소년이었을 때입니다. 당시에 정말 그 국가적으로 존경을 받고 추앙을 받던 한 선지자가 찾아왔다는 거예요. 사무엘이라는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가 바로 다윗 자신을 찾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 자리에, 그 식사하는 자리에 오지 않으면 그 위대한 사무엘 선지자가 식사도 하지 않겠대요. 급하게 사람이 자기를 불러러 왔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갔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사무엘 앞에 갔는데 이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여러분, 구약 시대에는 기름을 붓는 게 무슨 의미라 그랬죠? 왕, 제사장, 선지자를 세울 때 하는 의식이에요. 이 열다섯 살짜리 이 소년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 주변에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럼 사람들은 생각했겠죠. 이 다윗을 도대체 어떻게 쓰시려고 기름을 붓지? 얼마나 큰 기대감을 품었을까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궁정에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다. 당시의 왕이 사울 왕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울 왕에게 악신이 임해가지고 뭐 어떤 질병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굉장히 어 뭐 정신병적인 뭐 그런 병일 것 같아요. 정신을 못 차리죠. 그때 주변의 신하들이 말을 합니다. 이럴 때는 어 좋은 음악을 들어주면 조, 어 좀 회복이 될 겁니다 라고 옆에서 조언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한 사람이 나서서, 한 소년이 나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이렇게 다윗이라는 아이를 추천하는 거죠. 그 정말 너무나 우연치 않게 이 다윗이 궁정, 궁궐로 들어가게 됩니다. 기름 부음 받았던 다윗이 수금을 타는 악동으로 궁궐에 들어가게 됩니다. 뭔가 왕권에 가까이 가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왕, 제사장, 선지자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이미 사무엘에게는 다음 왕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마도 사람들이 알았을 거예요. 다음 왕은 다윗이다. 자기가 이제 궁궐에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가 그 왕권을 물려받았습니까? 받지 못했어요. 근데 또 얼마 뒤에 또 일이 벌어집니다. 골리앗이라는 큰 장수가 나타났습니다. 이 다윗이 골리앗을 물맷돌로 해서 이마에 정중앙을 맞춰서 골리앗을 물리칩니다. 뭔가 성과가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다윗이 인정을 받고 왕권을 물려받았습니까? 아닙니다. 또 다른 일이 벌어집니다. 이전엔, 이번에는 외국과의 전투가 끊이지 않습니다. 이 다윗이 또 앞장서서 나서서 장군으로서 큰 승리를 계속 이루어갑니다. 그 정도의 성과와 그 정도의 업무 능력을 보여줬으면 얼마든지 왕권을 물려줘도 됐을 겁니다. 근데 그랬나요? 사울이 오히려 시기를 하고 다윗의 목숨이 위태로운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그리고는 다윗이 어떻게 됩니까? 요나단과의 그 뭐 화살을 쏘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외국을 떠돌고 광야를 떠도는 생활을 했습니다. 다윗이 처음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가 열다섯 살 정도라고 그래요. 그 나이가 폭이 있어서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 정도 나이는 됐을 거다 생각을 합니다. 다윗은 총 세 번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열다섯 살 정도에 처음 기름 부음을 받고, 그리고 서른 살에 두 번째 기름 부음을 받는데 그때 유대인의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른여덟 살에 또 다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됩니다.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되는 거죠. 열다섯 살에 처음 기름 부음 받았어요. 하나님의 메시지가 주어졌어요. 비전이 주어졌어요. 최소 십오 년.
그의 인생이 한 방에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선명한 그 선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생은 버텨야 했다고요. 우리도 우리의 삶은 사실 버티는 거예요. 버티는 게 일단은 이기는 거의 시작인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버텨야 할 것인가? 우리가 버티는 방법은 세속의 사람들이 버티는 방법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들은 막연하게 기다리고 막연하게 좋은 생각을 품고 막연하게 소원하지만 우리는 조금 달라요. 우리가 버티는 방법은 신앙, 기도, 찬양이에요. 첫 번째 신앙입니다. 본문 일 절은 다윗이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히브리어는 강조의 표현이 없습니다. 우리는 매우, 아주, 정말, 우리 형용사 뭐 이런 게 부사 같은 게 굉장히 발달해 있는 언어잖아요. 근데 히브리어는 이런 강조의 표현이 없어요. 강조하려면 계속 덧붙이는 거예요. 두 번 이렇게 했다는 강조한다는 뜻이에요. 여호와 기다리고 기다렸다. 이 표현을 한다면 간절하게 기다렸다, 인내하면서 기다렸다. 오늘 표현으로 바꾼다면 버텼다. 그리고 다윗이 누구를 간절하게 기다렸습니까? 여호와를 간절하게 기다렸습니다. 그 말을 오늘 말로 바꾼다면 신앙으로 버틴 거예요. 근데 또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 전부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기다렸는데 여호와께서 나의 울부짖는 기도를 들으셨다. 내가 큰 어려움에 빠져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나를 건지시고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워주셨다. 간절한 기다림으로 버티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결국 다윗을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런 고백을 하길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하려면 근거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 믿음은 어디서 나옵니까? 말씀에서 나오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는 이런 하나님이야 라고 계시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믿음으로 버텨나가는 겁니다. 다윗은 신앙으로 버텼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버티고 있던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보세요. 일 절입니다. 엔아이브이 번역인데요. He turned to me. He turned to me. 일 절인가? 어. And heard my cry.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몸을 돌리신 거예요. 기울이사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게 원어의 뭐 본래 뜻을 살펴보면 구부린다라는 뜻이에요. 누군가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가만히, 아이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가만히 몸을 숙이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주석을 보니까 굽어보다라는 표현이 더 정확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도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몸을 돌리셔서 우리를 바라보신다. 우리와 시선을 마주하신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그 믿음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다윗이 믿었던 하나님과 우리가 오늘 믿는 하나님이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이런 고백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다윗을 굽어보시고 다윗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도 돌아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이 확고한 믿음으로 버텨내길 바랍니다. 신앙으로 버티고 있던 다윗에게 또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는지 보세요. 이 절을 보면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다윗을 건져주셨다는 겁니다. 넘어진 그를 일으켜 주셨고 그리고 그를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워서 웅덩이와 수렁에 다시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셨다는 겁니다. 다윗을 건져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세요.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이끌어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고백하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이 신앙이 있어야 버텨낼 수 있어요. 우리의 인생은 광야를 걷는 것과 같습니다. 좋은 순간도 있지만 어려운 순간들이 숱하게 많은 것이 인생입니다. 그때 우리는 믿음으로 버텨야 되는 거예요. 이 어려움을 통해서 나를 성장시키실 것이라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이 다양한 일들이 내 삶 속에 일어나고 있지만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이 믿음으로 버티는 거예요. 미국 드라마를 보면 이렇게 서로 대화를 주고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God is good 하면 상대편이 all the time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삶에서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이다. 힘들지만 믿음으로 그 과정들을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기도로 버티는 거예요. 일 절에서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이 부르짖음이란 단어가 엔아이브이에서는 크라이라고 번역되어 있지 않습니까? 울부짖는 거예요. 다른 표현을 한다면 기도와 같은 거죠. 하나님 앞에서 울부짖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울부짖을 때 그가 이성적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정말 그가 얼마나 솔직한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감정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드러내 놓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너무 예의 차리지 마세요. 솔직하세요. 감정에도 솔직하세요. 하나님, 제가 이런 상태입니다. 하나님, 솔직하게 제가 이런 상태입니다. 제 안에 이런 악들이 있습니다. 그것조차도 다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세요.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솔직하지 않습니까? 도와달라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자신을 죽이려는 자들을 실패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게다가 나의 실패를 기뻐하는 자들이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자신을 조롱하는 자들이 오히려 수치를 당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게 저주처럼 보이나요? 중요한 거는 진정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진정성. 하나님 앞에서의 진정성. 자기가 해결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자기의 마음을 그대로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런 솔직한 기도 다음을 보세요. 십육 절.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내 마음이 이토록 어렵습니다. 하나님 저를 속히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체하지 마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주간에 이 말씀이 저를 굉장히 깨트려 주셨습니다. 저의 단단하고 갇혔던 마음을 이 말씀이 한순간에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런 기도를 쏟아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저를 건져주세요. 하나님 저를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데 이 평안이 좀 몰려왔어요. 기도하는 자리를 떠나기가 싫었고 그냥 밤을 새워서라도 하나님 앞에 있고 싶었습니다. 응답입니다. 앞으로 저의 남은 사역, 삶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제게 평안으로 응답하신 것처럼 평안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특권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각자의 신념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또한 그들은 각자의 신에게 소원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기도가 아니죠. 기원일 뿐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특별한 것이 무엇입니까? 대화라는 거예요. 입술을 통해서, 생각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소원이 아니에요. 진실하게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대화하기 시작하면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또는 성경으로 때로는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누리십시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힘으로 다윗처럼 버텨내길 바랍니다. 세 번째예요. 찬양으로 버티는 거예요. 본문 삼 절을 보세요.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내가 찬양한 게 아니죠. 본문을 보면 내 입에 찬양을 주셨대요. 위대한 영성의 대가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입에 찬양을 주셨다. 그 말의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내가 찾아내는 찬양도 있지만 때때로 나도 모르게 나오는 찬양들이 있습니다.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또는 기쁜 일이 있을 때, 또는 어떤 상황에서 나도 모르던 그 어떤 찬양들이 입술을 통해서 흘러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찬양을 내 입에 두신 겁니다. 여러분도 경험이 있을 거예요. 제가 요즘 이런 좀 이상한 체험을 하고 있는데, 기도하다 보면 막 기도 소리가 막 들립니다. 이 음악에 문제가 있는 건지 내 귀에 문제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막 기도하다 보면 기도 소리가 막 웅성웅성 들려요. 아, 누가 이렇게 기도를 오래 하지? 눈 뜨면 아무도 없어요. <laughs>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 이게 누군가 하나님께서 옆에서 기도하도록 도와주시나 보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 거죠. 기도의 자리가 그렇게 행복하고 기쁨을 누리는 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찬양을 주실 겁니다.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찬양이 여러분을 버텨낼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다른 사람이 작사, 작곡한 곡이지만 그 곡이 내 신앙으로 올려질 때 그 찬양이 능력의 메시지가 될 겁니다. 여러분을 이끌어 줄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찬양을 가까이 하시고 또 여러분의 삶에서 찬양의 이끌림도 받으시고, 오늘 아침 아까 찬양이 가사가 너무 좋았어요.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 가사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 찬양, 찬양을 통해서 힘과 능력을 누리길 바랍니다. 제가 이 설교를 시작하면서 미생이란 드라마로 시작을 했는데, 저는 이 미생이란 드라마가 제게는 인생 드라마입니다. 내용도 너무 좋았지만 저는 이 제목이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그 시절 제가 실패를 경험하고 있었거든요. 성취하지 못했고 성공하지 못했고 또 주변의 사람들과 환경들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제 의지도 무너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남들이 말하기도 전에 제 스스로 넌 실패자야 라는 낙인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 나는 어릴 때부터 자존심이 세가지고 나는 완전하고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인생의 최절정기에 이를 그 나이대에 최악의 결점, 흠집이 생겨버린 거죠. 끝이다. 그런 생각들이 나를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미생이라는 단어가 제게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나는 나 스스로를 용납할 수 없는데 그 드라마는 인생이 원래 미생이야, 그리고 완생으로 나아가는 과정이야 라고 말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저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미생입니다. 아직 완전하지 않아요. 아직 그 집을 완전히 살려내지 못했어요. 그저 완생을 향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완생을 향해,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 미생의 여정에 여러분 신앙으로 버텨내고 기도로 버텨내고 찬양으로 버텨내서 마침내 버텨라, 이겨라, 이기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